뇌과학으로 보는 인간관계 위험 감지 전략, 행복한 브레인. 뇌과학으로 보는 인간관계 위험 감지 전략. 인간관계는 감정과 신뢰, 그리고 미묘한 뇌의 해석작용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정교한 심리적 네트워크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신뢰하거나 경계하는 순간 그 판단은 단순한 직감이 아니라 뇌 속의 위험 감지 시스템이 작동한 결과입니다. 뇌과학적으로 볼 때 인간관계에서의 위험 감지는 생존 본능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이를 이해하면 우리는 더 현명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위험 감지를 담당하는 중심은 편도체입니다. 편도체는 타인의 표정, 음성의 억양, 몸짓 등에서 위험 신호를 빠르게 탐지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미묘하게 표정을 바꾸거나 눈을 피하는 순간 편도체는 그 신호를 위협으로 해석하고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반응은 영 점 일 초도 걸리지 않으며 우리가 인식하기도 전에 이미 뇌는 조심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하지만 이 자동 반응만으로 판단할 경우 우리는 오해와 불필요한 방어로 인간관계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뇌는 이 신호를 한 번 더 평가하기 위해 전전두피질을 동원합니다. 전전두피질은 감정의 폭주를 제어하고 정말 위험한가를 논리적으로 검증합니다. 이때 뇌의 균형이 잘 맞을수록 감정과 이성이 조화를 이루며 사회적 판단력은 더욱 정확해집니다. 즉 성공적인 인간관계는 감정을 느끼되 휘둘리지 않는 뇌에서 시작됩니다. 또한 전대상피질은 사회적 갈등이나 배신 상황에서 활발히 작동합니다. 이 영역은 감정적 고통을 인식하고 사회적 관계의 균열을 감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누군가에게 배신당했을 때 느끼는 가슴 아픔은 실제로 이 부위의 활성화로 인한 신경학적 통증 반응입니다. 즉, 인간관계의 상처는 단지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신체적으로도 진짜 아픈 경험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뇌과학적으로 본 위험 감지 전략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기 인식을 키워야 합니다. 편도체가 경보를 울릴 때 즉시 반응하기보다 지금 내 뇌가 위협을 감지했구나 라고 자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인식은 전전두피질을 활성화시켜 감정 폭주를 완화합니다. 둘째, 비언어적 신호 해석 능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감정은 언어보다 표정, 시선, 목소리의 억양 등 비언어적 요소에 더 많이 담겨 있습니다. 타인의 미묘한 신호를 읽되 그것을 위협이 아닌 정보로 해석할 때 관계의 질은 급격히 좋아집니다. 셋째, 공감 기반의 판단을 훈련해야 합니다. 공감은 단순히 상대의 감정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거울신경세포를 통해 타인의 의도와 정서를 해석하는 뇌의 고등 기능입니다. 공감력이 높을수록 우리는 상대의 행동을 방어적으로 보기보다 맥락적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사회적 위험 감지가 더 정확하고 덜 과민하게 작동하게 됩니다. 넷째, 명상과 호흡 훈련을 통해 신경계 안정도를 높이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명상은 편도체의 과잉 활성화를 억제하고 전전두피질과 해마의 연결성을 강화합니다. 이로 인해 뇌는 위험을 인식하되 공포로 반응하지 않는 유연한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결국 인간관계에서의 위험 감지는 피할 수 없는 본능이지만 그 본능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성공적인 관계와 불안한 관계를 가르는 핵심입니다. 당신의 뇌는 언제나 당신을 보호하려고 신호를 보냅니다. 이 신호를 두려움이 아닌 지혜의 언어로 해석할 때 인간관계는 위협이 아닌 성장의 장으로 바뀝니다. 감정관리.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